강아지를 키우면서 절대 하면 안 되는 실수 다섯 가지. 첫째, 사람이 먹는 음식 아무거나 주기. 초콜릿, 양파, 포도 등은 강아지에게 치명적일 수 있어 간식은 꼭 강아지용으로 준비해야 합니다. 둘째, 산책 없이 실내에만 두기. 산책은 단순히 배변 활동뿐 아니라 스트레스 해소, 사회성 발달에도 필수. 하루 최소 삼십 분 이상 산책이 필요합니다. 셋째, 혼낼 때 이름을 부르며 꾸짖기. 상근아, 하지마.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부르면 강아지가 자기 이름을 부정적 의미로 기억할 수 있어 안 돼 같은 명확한 단어로 훈육하는 게 좋습니다. 넷째, 배변 실수를 했을 때 코 들이밀게 하기. 강아지는 과거의 행동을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불안감만 키우고 보호자를 두려워하게 됩니다. 마지막 다섯째, 적절한 사회화 시키지 않기. 강아지는 어릴 때 다양한 사람과 동물, 환경을 접해야 사회성이 발달하는데 사회화가 부족하면 성격이 소심하거나 공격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실수를 피하신다면 강아지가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랄 수 있죠.